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뒤쪽도 똑같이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한 장만 내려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접은 선대로 위로 아래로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끝까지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면 이 한 장을 빼주세요. 빼준 다음 다시 모아주세요.
이렇게 또 이쪽 빼주세요. 천천히 한 장씩 빼주세요. 조금씩 조금씩 빼주세요. 다시 접었던 대로 접어주세요. 이쪽도 양쪽을 잡고 이렇게 더블 모양이 됐죠? 나머지 네 장은 제가 접어놨어요. 이거를 연결해주면 돼요. 한 장씩 연결해 볼게요. 처음이랑 끝이랑 연결해 줄게요. 슝, 슝.